안녕하십니까, 옴스입니다. SK하이닉스 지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자소서 작성법 가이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항목은 자소서가 아닌 이력 위주를 기술하는 항목이라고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느낀 점이나 불필요한 부연 같은 것들 최소화하시고요. 정말 핵심 위주로만 콕콕 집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경험, 소속, 역할의 결과를 간략히 추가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는 해당 항목이 직무 적합성을 검증하는 데 목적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얻은 결과물이 무엇인지까지 보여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키워드 잘 활용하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역할과 결과를 명확하게 제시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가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까지 명확하게 보일 수 있도록 작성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관련된 경험이 없어서 되게 어렵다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학부 연구생, 인턴, 연구실 등 경험이 없다면 전공 학습, 스터디 활동이라도 최대한 활용해서 작성해 보셔도 되겠습니다. 경험이 많은 경우에는 우선순위를 생각해서 작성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많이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원 분야, 적합성을 고려하면서 기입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원 직무의 특성 분석 반드시 수반되어야 되겠습니다. 첫 번째 항목 작성 사례 요렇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좀 어떻게 디테일 잡아나갈 수 있는지 참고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 항목, 지원하신 직무 분야의 전문성 키우기 위해서 노력한 경험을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포인트가 꾸준한가에 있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단순한 문제 해결을 묻는 것이 아니고요. 단편적인 수강 과목, 교육 이수 내용을 언급하는 데 그치기보다는 어떤 전문성을 키우고 싶었는지 목적성이 명확하게 드러나도록 작성해 주시면 좋고요. 그래서 무엇을 얼마나 했는지 꾸준함이 드러날 수 있도록 포인트 잘 잡아주셔야 되겠고, 거기서 얻은 지식과 이해 수준까지 명확하게 드러날 수 있다면 나의 의지, 그리고 그걸 통해 얻게 된 지적 수준과 역량까지 아마 보시는 입장에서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구체적인 적용 사례 및 결과가 있다면 함께 제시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인증서, 자격증, 학점, 수상 혹은 실험이었다고 한다면 실험을 통한 얻은 수치나 개선된 수치 등을 같이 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하실 수 있을 만한 사례 아래다가 간략하게 좀 붙여 놓았습니다. 자, 그 다음 항목입니다. 팀워크 발휘했던 경험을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라고 한다면 바로 연결 부분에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다른 생각의 간극을 좁혀나가는 과정이 있다든지 혹은 협조와 참여를 이끌어서 합을 맞추는 과정이 드러난다라든지, 그 단순히 연결된 결과물이 아니라 어떻게 서로 다른 간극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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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여나갔는지 과정 중심으로 서술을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좀 중요하겠습니다. 어, 작성 시에는 빠르게 문제 상황을 서술하는 게 좋겠고요. 왜냐면 많은 분들이 문제 상황을 서술하느라고 많은 분량을 쓰시는 경향이 있는데, 빠르게 상황을 털고 넘어가고 문제 상황을 어떻게 인식했는지, 어떻게 접근했는지, 하나하나 어떻게 갈등을 풀어나갔는지 과정에 최대한 많은 분량을 써주셔야 여러분들의 연결 능력이 드러날 수가 있겠습니다.
쓰실 때는 단순 행동이 아니라 이유와 행동을 같이 제시하고 방식의 구체성이 드러나도록 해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사례로 여기 일부 가지고 왔습니다. 학교의 선배 기수와 후배 기수 간의 오해 갈등으로 행사 차질, 양쪽 얘기 듣고 오해를 해소시켰다 라는 식으로 여기서 곧바로 비약적으로 넘어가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게 아니라 학회 행사의 중요성을 생각해서 냉정한 판단을 요청했고 회장에게는 어떤 어떤 부분을 이렇게 접근해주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차분하게 접근을 해 나갔습니다. 라는 식으로 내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어떻게 섬세하게 다가갔는지, 그것들을 통해서 갈등을 조율해 나간 과정이 명확하게 보이도록 써주셔야 되겠습니다. 느낀 점 과도하게 쓰시려고 하다 보면 자꾸 분량이 부족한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하게 직무 연결 안 하셔도 됩니다. 일 번, 이 번 이미 시작 부분부터 여러분들이 충분히 직무 역량 어필하고 있기 때문에 자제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유료 멤버십을 통해서는 경제신문 분석, 라이브 다시 보기 및 미공개 영상 시청이 가능하며 전용 피드백 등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반기 옴스잡스의 구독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옴스였습니다. 도전적 목표를 세우고 성취하기 위해 끈질기게 노력한 경험을 묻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재수 편입, 학점, 운동, 어학과 같은 소재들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정말 남다르게 치열하게 전략적으로 했다면 써볼 수도 있겠지만 십중 팔구는 식상한 소재일 가능성이 매우 높겠습니다. 피해주시는 거 권장드리고요. 어떤 높은 목표를 왜 설정하게 됐는지를 명확하게 드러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밑도 끝도 없이 두 배 높은 목표를 세웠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동아리 부원은 전년보다 절반으로 줄었는데 동아리 홍보를 위해서 반드시 눈에 띄는 성과가 필요했기 때문에 일 점 오 배라는 매출은 굉장히 도전적인 매출이었다와 같이 내가 어떤 동기와 어떤 어려움 때문에 이게 도전적인 수준이었는지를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도록 그런 부분들 잘 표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려움도 디테일하게, 노력은 단계가 보이도록 작성을 해 주셔야 되겠는데요. 어, 뒷부분 사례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내부 부원들 반발에 부딪혔는데 계획을 이해시키지 못한 것이 문제라고 생각, 어떤 것이 문제라고 생각했는지를 명확하게 좀 드러내서 문제 인식을 보여주시는 게 중요하겠고요. 단계 드러나도록 개인적으로는 어떤 부분을 좀 먼저 시도를 했고 그 다음으로는 어떤 부분을 좀 차분하게 차근차근 단계적으로 풀어나가기로 했다라는 식을 좀 보여주면서 문제인식은 명확하고 체계적인 업무 수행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라는 거 잘 보여주셔야 아마 이 질문에 취지인 끈질기게 부합하는 내용 전개가 가능할 겁니다. 마지막 항목입니다. 지원자님은 어떤 사람인가요를 묻고 있고요. 이 항목은 우선 인성적 측면으로 접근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인성이나 사고방식, 태도적인 측면을 보여줄 수 있는 항목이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가치관이나 철학 같은 것들 보여주면서 그런 것들이 어떻게 삶에 깊숙이 녹아들어서 다른 사람 대비 나만이 갖고 있는 뚜렷한 색깔이나 차별성을 보여줄 수도 있겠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남들과 다른이 포인트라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무미건조하고 일반적인 장점, 키워드 사용하는 것은 지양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포기를 모르는 도전 정신보다는 구십구 전 백기, 따뜻한 배려심보다는 봉천동 오문영 같이 캐릭터와 특징 그리고 디테일이 드러날 수 있도록 소제목 잘 잡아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뒷받침하는 근거는 불필요한 서술 없이 곧바로 팩트를 제시하는 데 집중해 주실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키워드를 납득할 수 있는 구체적 상황, 행동, 결과, 부분에 초점을 맞춰 주셔야 되지 불필요한 어필과 주제 길게 작성하시는 것 꼭 줄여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SK하이닉스 자소서 작성법 영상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자소서 쓰실 때 참고할 수 있을 만한 레퍼런스를 인스타 이벤트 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스타 이벤트 게시글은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옴스잡스 구독해 주시는 모든 취준생 여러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하이닉스 취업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옴스였습니다.